정말 사랑스러운 가수 김호중님, 아름다운 꽃 한 다발 들고 서 있는 우리 가수 김호중, 팬들에게 꽃을 어, 내밀고 있는 포즈죠. 아주 귀엽고 마음이 설레입니다. 어쩜 이렇게 꽃보다 더 사랑스러운지. 네, 우리 호중님의 따뜻한 미소와 다정한 눈빛 보이십니까? 정말 아리스를 향한 저 눈빛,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애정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. 우리 호중님 보면은요, 저 미소, 예, 꽃과 사탕이네요. 예, 사탕, 사탕꽃이네요. 사탕꽃, 사탕꽃을 우리 팬들에게 내밀고 있습니다. 이 모습은 팬들에게 직접 꽃을 선물, 선물하는 듯한 그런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죠. 훈훈한 비주얼과 로맨틱한 분위기, 네, 옷도 아주 이쁘게 잘 입었습니다. 팬들에게는 최고의 심쿵. 예, 우리 호중님 빨리 보고 싶고요. 호중님이 언제쯤 돌아오실까요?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돌아오실 수 있으실까요? 우리 팬들은 항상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. 이렇게 행동 하나하나에 팬들을 향한 배려와 사랑이 담겨있는 호중님의 모습 참 그립습니다.